안녕하세요, 유리아빠입니다. 오늘 목요일장 삼성전자는요, 마이너스 1% 정도 하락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미 정부 이 셧다운이 트럼프 서명으로 종식이 됐는데 다시 약보합세를 보이면서 우리 삼성전자 주주님들은 좀 걱정이 되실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오늘 아침 시장을 뜨겁게 달군 뉴스가 바로 이 환율이거든요. 환율이 1475원 찍고 내려오면서 뉴스마다 1470원 재돌파 이런 게 보도가 됐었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국장에 계속 투자를 해도 되는 걸까? 삼성전자를 계속 들고 있어야 되나? 좀 지금이라도 금을 사야 되는 건 아닌가? 이런 고민이 드실 수도 있는데, 수익 중이신 분들은 괜찮겠지만 최근 변동성이 좀 있어가지고 손해를 보고 계신 분들은 좀 더 불안하실 것 같아요. 그럼 이 수익권에 계신 분들, 좀 환율이 좀 중요한가? 이 주가 움직임에 어떤 큰 영향이 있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환율은 사실 시장 흐름을 읽는 핵심 지표거든요. 그리고 오늘은 단순한 환율 얘기가 아니라 삼성전자가 가진 리스크랑 재료도 같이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중요한 내용들이 있거든요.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좀 안전하게 주주님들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우선 지금 삼성전자가 이 보합세를 보이는 이유는 좀 이 단순히 고점이라서가 아니라 11월 13일 오늘이죠. 오늘 옵션 만기일 때문입니다. 이 미 정부 셧다운이 끝나면서 사실 삼성전자는 반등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였거든요. 근데 옵션 만기를 앞두고 외인들이 코스피 시장에서 대량으로 이제 매도를 던졌죠. 그래서 11월 3일 기준으로 보면요, 이 외국인들 매도 물량이 굉장히 이렇게 강했습니다. 근데 11월 12일부터 이제 셧다운이 이제 임박하자 코스피가 반등을 했고요. 외인들이 이 공매도를, 이 창고에 공매도를 채웠는데 이 손실을 피하기 위해서 이 대형주들, 특히나 이 삼성전자겠죠. 이 대형주를 이제 꾹꾹 눌렀던 거죠. 그래서 11월 13일 이제 옵션 만기 끝나면은 유동성 공급에 따른 자연스럽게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건데, 현재 외인들이 공매도 잔고를 무려 지금 8천억 가까이 이렇게 쌓아놨거든요. 이거 하루 만에 털 수 있겠어요? 절대 불가능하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는 매수를 진행하는 이 숏 커버와 또 숏 스퀴즈가 동시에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이 숏 커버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장가 거래가 필요하거든요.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이미 지금 한 3,800억 규모의 매도 물량을 던졌기 때문에 더 이상 매도할 물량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풋옵션 세력들이 시장가로 매수할 수 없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결국 더 높은, 더 높은 가격에서 이제 매수를 해야 되고, 그게 바로 이제 숏 이 스퀴즈 현상으로 이어지는 거죠. 결론적으로 이제 지금의 약보합은 좀 걱정하면서 매도할 자리는 아니라고 보여요. 그럼 이제부터 또 환율 얘기를 해보면은, 최근 환율이 이제 가파르게 우상향하고 있죠. 이 환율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 첫 번째 요인은 이제 외인들의 이제 강한 매도 물량입니다. 코스피에서 외인들이 매도 물량 계속해서 던지면서 시장의 원화가 풀렸고요. 그 원화를 이 달러로 바꿔갔어요. 결국 시장의 원화는 줄고 달러는, 아, 죄송합니다. 이 원화는 늘고 달러는 줄어드는, 달러의 공급이 늘어난 그런 상황이다. 그리고 두 번째 요인은 이 자금의 이동이거든요. 즉 외인들이 이 매도 물량을 개인들이 받아줬어요. 큰 틀에서 보면은 외인은 또 이제 매수로 돌아섰고 개인은 이제 매도를 하면서 자금을 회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돈은 대부분 매도 금액은 대부분 요 미장에 이제 미국 증시로 이동을 했어요. 개인이 이제 미장에 투자를 한다는 건요, 결국 원화를 이제 달러로 바꾸는 거죠. 그래서 원화는 다시 한번 공급이 되고 달러 수요가 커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정점은요, 이 한은 총재의 발언인데, 어제 한은 총재가 이 모건 스탠리와의 인터뷰에서 이 금리 인하 이제 지지하지 않는 그런 지표가 나오면은 우리는 이 포지션을 좀 바꿀 수 있다, 이렇게 언급을 했거든요. 이 말 한마디로 이제 시장이 바로 반응을 했는데, 한국의 이제 10년물 이 국채 금리가 이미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 발언 이후에 국채 금리가 더 상승했습니다. 이게 국채가 이 금리가 오르면요, 가격은 떨어지죠. 이런 외인들의 보유 중인 국채를 이제 대량 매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로 이제 또 시장에서 원화가 이제 쏟아졌고요. 외인들은 그 원화를 이제 또 달러로 바꿨고, 다시 한번 원화 공급이 늘고 달러 수요가 한 번 더 높아졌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리고 여기에다 이제 또 다른 요인은 한미 또 관세 협상이거든요. 지금 1년에 200억 달러. 그쵸? 200억 달러를 미국에 계속해서 투자해야 되는 그런 조건이 있었죠. 이로 인해서 이제 달러는 지속적으로 유출이 되고 원화는 시장에 이제 계속 공급되는 구조가 만들어졌는데, 우리나라는 이 수출 강국이잖아요. 그쵸? 수출 강국이지만 지금 삼성전자나 SK 하이닉스 같은 기업들은 지금 요 미국에 대규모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죠. 그래서 달러가 더 필요해졌고 기업들이 벌어들인 달러를 시장에 내놓지 않고 직접 사용하고 있다. 결국 달러는 많이 나오고 들어오는 건 줄었고 원화는 계속 공급되기 때문에 환율이 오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말을 이제 주주님들께서 들으면은 좀 불안해가지고 아, 이거 좀 매도를 해야 되나 이제 고민이 드실 수 있는데, 조금 차분히 생각해 보면은 지금 한국 시장을 이끌고 있는 주도주는 내수주가 아니라 수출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달러를 버는 기업들입니다. 달러가 비싸지면요, 이들의 영업이익은 이제 늘어나는 거죠. 실제로 이제 엔화 약세 시절 일본 그 기술주가 급등했던 그 이유랑 같거든요. 영업이익이 늘었기 때문에. 그리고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기업들은요, 이 미국에 투자를 하고 추가 비용이 적은 이 고정비 구조예요. 초기에는 이 고정비 달러가 많이 나가지만 이후에는 이제 영업이익이 다시 달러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이제 환율은 점차 안정될 수 있고요. 또 대부분의 사실 요인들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안정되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특히 내년 초에는 WGBI, 이 세계 국채지수 편입이 예정돼 있어요. 그 시점에는 이제 이 외국인 자금이 다시 유입이 되면서 달러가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뭐 1475원 이런 환율이 당장 높게 느껴질 수 있는데 겁먹고 매도하기보다는 이 변동성을 이제 좀 기회로 좀 볼 수가 있다. 지금 삼성전자 주주분들은요, 지금 손실 구간이시거나 비중을 못 늘리신 분들, 그럼 이제 오늘 이제 11월 13일 옵션 만기일 이후에 이제 유동성 변화를 잘 지켜보셔야 되고요. 삼성전자가 보여주는 변동성은 오히려 기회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파운드리 관련해서 내용 잠깐 말씀드릴게요. 파운드리는, 삼성전자 파운드리는 이제 부활 국면에 들어갔다 보시면 돼요. 이 수요는 이제 폭발을 하고 있는데 공급이 제한이 됐습니다. 이 쇼티지가 과거보다 훨씬 더 심각한 이 공급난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 가격에 대한 상승폭이 장난이 아니죠. 지난 두 달 동안 메모리 칩 가격이 70% 올랐고 금값보다 더 빠르게 올라갔죠. 이 쇼티지라는 게 이 공급자 우위 이거를 의미를 하는데, 계약을 할 때 주도권이나 마진율 면에서 굉장히 유리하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성전자의 매출과 영업이익 급증이 명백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영업이익이 올라간다는 건요, 결국은 이 주가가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뜻이죠. 이번 메모리 반도체의 이 공급 부족 현상이 이제 시작됐기 때문에 이게 2026년까지 지속될 거라고 전망하고 있잖아요. 이 공급 제한이 더 심화되면은 가격이 여기서 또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엔비디아가 지금 삼성전자 최첨단 메모리 이 샘플을 샘플을 받았죠. 내부적으로 이 공급 관련 논의가 오가고 있는데 구체적인 결과 나오면은 삼성전자는 또 고점을 뚫는 이 트리거 역할을 할 수가 있고요. 제가 삼성전자 주가 빠질 때 21선 밑에서는 이제 매수 기회다 자주 말씀드렸는데 그때 대응하신 분들은 플러스로 전환됐을 거고, 지금 거품이다, 뭐 고점이다 좀 이런 얘기 많은데 이런 걱정하시기보다 앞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그거를 좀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대시세가 나올 거라 보고 있고요. 증권가에서도 목표 주가 지금 17만원대 보고 있죠. 그리고 삼성전자는 올해보다 사실은 요 내년이 더 화려할 겁니다. 지금 앞에 물량을 다 소화를 하고서 이제 가는 거기 때문에, 그쵸, 이렇게 끝날 만한 이슈가 절대 아니다. 그쵸? 그래서 이전 고점을 돌파하면요, 그리고 나서 항상 플러스 뭐 20, 30%는 꼭 상승을 해줬고, 그래서 지금도 고점이 사실은 충분히 나오지 않았다는 점, 추가 상승 여력은 남아있다는 거를 주주님들께서 기억하셔야 되고요. 앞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구체적인 내용과 팩트 기반으로 제가 공유 드릴 텐데, 삼성전자 대응을 좀 어떻게 해야 될지, 내가 제대로 대응해서 최대한으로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다 하시면요, 이 삼성전자 자료 제가 업데이트 해놨거든요. 이거 꼭 확인하시고 대응하시길 바랄게요. 지금 대시세가 나올 때 어떤 일정이 있는지 트리거가 될 만한 내용들 꼭 확인하시고요. 좀 올라가는 중에 이제 매도 유혹이 있을 텐데 지금 매도해버리면은 나중에 후회할 수가 있죠. 그래서 큰 수익 내려면은 그런 실적들, 전망, 이런 valuation, 이런 것들을 근거로 대응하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쵸? 그리고 이 근거를 이 자료 안에 넣어둔 거니까요. 꼭 읽어보시고요. 내용이 오늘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은 부탁을 드리고요. 이 구독, 좋아요로 만족하지 마시고 자료 꼭 확인하세요. 이 자료는 무료입니다. 아시겠죠? 일단 제 휴대폰 번호 남겨놓을게요. 010-2900-7793번으로 삼성전자의 삼성이라고 두 글자 문자 주시면은 제가 자료 다 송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주님들 이럴 때 좀 많이 공포심이 있으신 분들 좀 많으셨을 땐 제가 실시간 타점도 같이 공유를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한결 마음이 편하실 텐데 좀 승부 볼 수 있는 좀 매수 타점 필요하신 분들 제가 정확하게 얼마 원에 매수하시라고, 그리고 고점 신호 나오면은 얼마 얼마 원에 매도하시라고 제가 타점을 이렇게 찝어 드릴 테니까 이거 보시면서 시간 많이 아끼시면서 좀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삼성이라고 두 글자 문자 주시고요. 그리고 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위해서 제가 또 마련한 또 선물이 하나 있는데, 지금 신규 종목 찾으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잖아요. 제가 또 히든 종목으로 추천을 드릴게요. 이번에 방산 섹터에서 가져왔고요. 이 전투기 관련 KF-21. 자, 지난 영상에서부터 이 종목 계속 추천드리고 있는데 전혀 지금 파장이 없으니까 지금 들어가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여기 들어간 엔진 관련한 종목이라고 했었어요. 엔진. 이게 해외 라이센스다. 국산이 아니다. 엔진은. 근데 이거를 국산화 시키려고 지금 하고 있고요. 그러기 위해서 이제 주요 부품을 공급계약 체결하는 곳이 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릴 게 여기다. 여기가 굉장히 재료적으로 괜찮고요. 제가 이제 외신 내용이나 공시 내용들, 보도 내용들 다 살펴봤는데 여기가 이제 그 부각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주주님들께서 여기를 좀 미리 선점해 두시면은 굉장히 재밌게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이건 완전히 엠바고 종목이어서 제가 방송으로 좀 말씀드리기 민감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같은 번호로 문자 주세요. 010-2900-7793번으로 이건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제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너무나 괜찮으니까 이거는 꼭 진입을 해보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주주님들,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 있잖아요. 혹시 많은 분들이 여기 들어와 계시겠지만 혹시 아직 나도 입장 안 했다, 나도 여기 입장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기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황, 뭐 브리핑, 단타 종목 사인 이렇게 다 하고 있으니까 단타 종목도 하루 5% 10%이 정도 수익은 내거든요. 여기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 1이라고 숫자 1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기 초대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주주님들, 이건 제가 무료라고 했습니다. 어떤 대가가 있는 거 아니니까 부담 없이 문자 주시고요. 말씀드렸듯이 삼성전자 자료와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삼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주주님들 항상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